이번 시간에는 사업자의 비용 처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다 해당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사업자의 비용, 어떤 게 비용 처리되고 어떻게 하면 소득세든 법인세든 또는 부가세를 절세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꼭 보시고 내가 못 챙기고 있는 게 있다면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일단 증빙 중에서 어떻게 적격 증빙이냐 아니냐를 아셔야 됩니다. 세법에서 말하는 적격 증빙, 그러니까 법에서 인정해주는 증빙은 크게 보면 세금계산서, 계산서, 그다음에 신용카드, 그다음에 현금영수증 이렇게 있습니다. 세금계산서는 당연히 요즘 법인같이 의무적으로 발급해야 되는 전자세금계산서 또는 개인사업자의 경우 직전연도 매출이 3억 안 넘어가면 종이 세금계산서 발행도 아직까지 가능하지만 그래도 대부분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전자세금계산서 또는 종이 세금계산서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부가세 내지 않는 면세사업자들의 매출을 발행하는 계산서, 그 다음에 신용카드, 물론 체크카드도 포함이고요. 그 다음에 현금영수증, 일반적인 소득공제용이 아니고 사업자용 또는 지출증빙용이라고 합니다. 이런 현금영수증까지가 법에서 인정해주는 적격증빙입니다. 그러면 이 적격증빙을 못 받으면 어떡하느냐? 못 받아도 비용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간이영수증 같은 걸 준비하시면 부득이하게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는데 2% 가산세를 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든 경우는 아니지만 일부의 경우는 제외가 됩니다. 신규 사업자이거나 직전연도 매출이 4,800만 원 미만인 소규모 사업자의 경우에는 사실 적격증빙을 받지 않아도 페널티가 없는 거죠. 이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적격증빙이 뭔지 아셨으니까 이제 어떤 증빙을 사업을 하면 챙겨야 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출이 있으면 거기에 따르는 상응하는 비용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뭐 내가 제조업이냐, 상품 매출업이냐, 음식점이냐, 뭐 서비스업이냐 이런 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일단 원가가 있는 업종들, 상품이나 제조업 이런 경우 보시면 상품 매출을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내가 어딘가에서 물건을 사오겠죠. 이런 매입 원가에 대해서는 대부분 세금 계산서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해외에서 사오는 경우가 있죠. 해외에서 사올 때 수입을 해온다 이러면 수입신고 필증, 세관을 통해서 수입을 해오기 때문에 수입신고 필증을 가지고 우리가 비용 처리를 하게 됩니다. 해외에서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줬다고 그걸 국내 세금계산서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품 매입에 대해서 국내에서 구입하면 전자세금계산서나 세금계산서로 또는 카드로 구매하시면 카드 증빙, 현금을 주고 현금영수증을 끊으셨다 이러면 현금영수증 자체가 매입 비용이 되겠죠. 수입을 해오시면 수입신고 필증을 반드시 갖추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도소매업 같은 경우에는 상품 매입 원가 이런 게 비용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생각을 해보시면 크게 나가는 비용 중에 당연히 인건비가 있겠죠. 인건비는 비용 처리가 되죠. 근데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신고하지 않은 인건비까지 비용 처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음식점이 되겠죠. 음식점의 경우에는 뭐 음식점 사장님들이 일부러 신고를 안 하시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취업하시는 분들이 본인이 불법 체류자라든지 아니면 약간 신고하면은 뭐 본인이 불법 체류자라든지 아니면 국가에서 근로장려금을 받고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무슨 파산 신고라든지 이런 걸 해서 급여가 들어오면 안 된다든지 여러 가지 사유를 대시면서 신고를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음식점 업종 특성상 인건비를 다 신고를 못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아르바이트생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왔을 때 인적사항을 받아둬야 되는데 안 받고 있다가 갑자기 그 다음날 일 안 하게 되고 연락 두절이고 이러면 인건비 신고를 할래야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인건비 신고를 정규직 직원으로 하시든 프리랜서로 하시든 일용직으로 하시든 무조건 이름과 주민번호, 인적사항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계좌도 그분 명의의 계좌에다가 이체하는 것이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득이하게 그분이 직접 봉투에 받아서 갔다 이러면 수령증 같은 거를 받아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인건비는 어떤 종류의 형태든 세무서에 신고를 해야지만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인건비가 아주 크게 차지하는 업종들 많잖아요. 인건비는 한 푼이라도 놓치지 않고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누락을 하셨다 그러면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종합소득세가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가산세를 좀 물더라도 늦게라도 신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직원이 있으면 직원들이 먹는 밥이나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가 같이 유니폼을 입는다 이러면 직원 복리후생을 위해서 준비를 한 거니까요. 그런 게 다 복리후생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밥 먹고 뭐 야근했을 때 식대라든지 이런 게 다 복리후생비로 들어가고요. 작업복 같이 맞춘 거 이런 것도 다 복리후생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직원들이 경조사가 있죠. 직원 본인이 결혼하거나 뭐 가족 중에 어떤 경조사가 있을 때는 사장님 입장에서 업체 입장에서 경조사비를 지급하게 됩니다. 이러면 당연히 결혼 같은 경우는 청첩장 등을 준비하시면 되고 부의문 이런 걸 준비하셔서 지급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디까지 얼마를 했을 때 비용을 인정받을 수 있느냐 물어보시는 게 있는데 이럴 때는 사회통념상 타당한 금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금액이 정해진 게 없죠. 애매하죠. 제가 제 경험상으로는 직원 월급 100% 월급 범위 안에서 회사에서 사규나 내규 같은 걸 만드셔서 정하시면 됩니다. 영세한 곳에서 사규 내규가 없다고 해서 지급을 못하는 건 아니니까요. 지급을 하시면 되고요. 증빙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청첩장, 부고문 이런 거 또는 그런 걸 메일로 전달받아서 메일 출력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직원 관련해서 중요한 거는 4대 보험료 내신 게 있죠. 직원에 대해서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런 거 낸 것들도 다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직원을 정규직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 너무 보험료 나가는 게 아깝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50% 넘는 금액은 비용 처리가 되니까 그 부분도 우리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의 절세 효과가 있으니까 꼭 직원을 4대 보험 등록하셔서 비용 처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사업장에서 크게 차지하는 비용이 있죠. 바로 월세. 물론 자기 건물에서 사업장을 내시게 되면 비용 처리할 건 없죠. 그 사업장을 취득할 때 대출 끌어다 썼다 이러면 대출 관련된 이자 비용은 비용 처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사업 관련한 사업장이기 때문에. 아니고 다른 분에게 임차를 하셨다 그러면 월세를 비용 처리할 수 있고요. 세금 계산서를 받으시면 됩니다. 물론 상대방 사업장 주인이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으실 수 없습니다. 이럴 때는 계좌이체 내역과 계약서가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장이 있으면 거기에 따른 관리비라든지 또는 전기세, 수도세, 가스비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일단 오피스텔 같은 데 있으시면 관리단에 전화하셔서 사업자 등록증을 보내주시고 이거를 사업자로 비용 처리할 수 있도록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신청을 하시면 우리 사업자로 세금계산서가 전자로 보통 날라옵니다. 아직까지도 수기 세금계산서 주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전자로 발급을 해주죠. 물론 수도세 같은 경우는 부가세가 면세이기 때문에 증빙은 계산서가 됩니다. 이 세금계산서랑 계산서를 나눠서 한꺼번에 주는 관리단도 있고요. 관리단 중에 전기세나 가스비 같이 부가세 과세 대상인 거는 세금계산서를 주고, 수도세 같이 면세인 경우에는 계산서를 주는 경우도 있지만 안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대표님들이 간혹 가다가 우리 세무대리인은 뭐 전자로 다 받는다더라 이러고 수도세 계산서를, 전자계산서를 못 받았는데도 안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무대리인들이 좀 챙겨야 되는데 사실 뭐 많은 업체를 하다 보면 또는 정신이 없다 보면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사업자 입장에서 놓치지 않도록 내 관리비 안에 세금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가 날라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산서, 물세 같은 수도세 같은 부가세가 없는 계산서도 잘 전자로 오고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없으면 당연히 요청을 하셔야 되고, 어떤 관리단의 경우에는 계산서를 전자로 발행 안 해주는 경우가 아직도 많습니다. 그러면 수기로 발행 요청하셔서 전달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관리단에 없고 그냥 개별적으로 사용을 해서 가스비, 전기세, 수도세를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전력공사, 가스공사 이런 데 전화하셔서 사업자임을 증명하는 요청 서류를 보내주시고 전자메일로 전자세금계산서를 받으시면 됩니다. 전자세금계산서 요청을 못했더라도 뭐 요즘은 요청하면 다 전자로 날라오는데 예전처럼 이렇게 뭔가 고지서가 날라오죠. 거기 보시면 한전의 사업자 번호는 있는데 내 사업자 번호가 안 떠 있다 이러면 신청이 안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면 반드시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거기에 사업자 번호가 두 개 다 있다 이러면 걔는 세금계산서로서의 역할을 하니까 그걸로 부가세 공제도 받고 소득세 때 비용 처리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하나, 개인 사업자의 경우는 핸드폰비가 있죠. 이 핸드폰비를 대표님 명의의 핸드폰은 통신사에 전화하셔서 내가 이거 사업자로 쓰고 있다는 거를 입증 서류를 보내주시고 사업자를 신청하시면 관련해서 세금계산서가 전자로 날라옵니다. 그러면 그것도 당연히 부가세 공제받고 비용 처리를 하실 수가 있죠. 물론 내가 매월 내는 핸드폰비 요금이랑 세금계산서 날라오는 게 금액이 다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단말기 할부금 때문이죠. 그래서 전자세금계산서 날라오는 요금 말고 다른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도 놓치지 말고 비용 처리할 수 있도록 주의를 해주시고요. 간혹 가다 보면 전자세금계산서도 받으시면서 핸드폰비를 카드 결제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두 개 다 비용 처리는 당연히 중복이니까 안 되겠죠. 이럴 때는 전자세금계산서가 우선합니다. 그래서 세금계산서로 공제를 받고 소득세 때 비용 처리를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직원의 경조사비는 복리후생비로 들어간다고 했죠. 왜냐하면 우리 직원이니까. 근데 거래처의 경조사비는 접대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증빙은 청첩장이나 부의문 이런 거를 갖추시면 됩니다. 돌잔치 이런 걸 문자로 받았다, 문자 캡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의문을 잘 안 보내주고 그냥 뭐 전화로 통해 듣거나 이러시면 장례식장에 가서 상단에 떠 있는 부고판, 거기 사진을 찍어서 그걸로 비용 처리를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건당 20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됩니다. 직원의 경우는 사회통념상 타당한 금액 안에서 적정히 지급을 하시면 되고요. 거래처에 지급하는 경조사비는 건당 20만 원, 30만 원을 주시게 되면 전체 비용 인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20만 원까지다 생각하시고 비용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청첩장을 막 끌어모아서 비용 처리를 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청첩장은 접대비로 들어가서 접대비는 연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중소기업인 경우와 아닌 경우가 나뉘는데요. 중소기업, 대부분의 중소기업이잖아요. 중소기업은 여태까지 2,400만 원이었는데 한도가 올해부터 3,600만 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뭐 한 달에 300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이제 그 매출액이 있으시면 매출액의 몇 프로 한도가 조금씩 늘어나긴 하지만 일단 기본 한도가 연에 3,600만 원이다. 중소기업의 경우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에 청첩장 말고 카드로 쓰신 뭐 접대하신 술 드신 이런 금액도 다 포함입니다. 이 한도에는. 그리고 업무를 하다 보면 차도 필요하겠죠. 차에 대해서는 따로 강의를 만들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업무용 차량 관련된 기름값, 자동차세, 보험료, 그다음에 주차비 이런 게 모두 다 비용 처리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를 구매하시거나 리스 렌트 하는 경우도 조금 말씀드려야 될 게 많으니까 이건 다른 시간에 말씀드리고요. 부가세 공제 부분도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사업 관련해서 건물을 취득해서 나가는 이자에 대해서 이자 비용도 비용 처리가 가능하지만 뭔가 운전자금, 내가 사업을 하는데 당장 자금이 필요해서 사업 관련해서 대출을 받으셨다, 이런 것도 이자 비용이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운전자금 대출이라든지 사업 관련된 담보대출 이런 거는 이자 비용 처리가 가능한데 가끔씩 집을 담보로 해서, 왜냐면 이자율이 싸다고 판단을 하셔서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부분에 대해서 이자 비용 처리가 가능하느냐, 나는 사업용으로 썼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법은 실질을 우선하기 때문에 당연히 빌린 자금으로 사업용에 쓰셨으면 비용 처리가 가능하죠. 일단 표면상은 남들이 봤을 때 아니라고 보여지잖아요. 근데 그 자금을 빌려서 사업자금에 썼다는 거를 실제로 입증하실 수만 있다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증빙 같은 경우에는 은행에서 받은 대출 원리금 상환 내역이 있으면 되겠죠. 원금과 이자, 원리금 상환 내역이 있으면 됩니다. 그 외에도 열거하자면 우리가 광고비 나가는 경우도 있겠죠. 뭐 네이버에 클릭당 광고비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것도 내가 네이버에 선결제를 100만 원, 50만 원 이렇게 하는 게 비용 처리가 되는 게 아니고요. 누가 내 사이트를 클릭해서 클릭당 뭐 1,000원씩 나갔다 그러면 네이버에서 한 달치 세금계산서를 발행해 주는데요. 그 금액이 비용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광고 선전비로 비용 처리가 되고요. 사무실에 소모품 이런 거 사게 되면 소모품비로 비용 처리가 되고요. 사무용품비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은행에 예를 들어서 은행에 대출 받을 때 관련한 수수료를 냈다, 근저당권 설정 비용 이런 것들도 다 지급 수수료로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보험료도 있죠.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대표적인 보험료가 아까 4대 보험 안에 있는 산재보험료 이런 게 해당되겠지만 또 약간 규모가 있는 회사들의 경우에는 직원들 충성도를 높이거나 아니면 정말 직원들을 위해서 직원 한 명이더라도 또는 수백 명이더라도 직원들의 산재보험 외에 직원들의 건강 상태나 아니면 업무상 재해 이런 거를 보장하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하죠. 그러면 이게 직원 한 명당 연 70만 원을 넘지 않는 선에서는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직원의 급여로도 매겨지지 않고요. 그냥 70만 원 안에서만 지급하시게 된다면 회사의 비용으로 단순하게 비용 처리가 됩니다. 70만 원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직원의 근로소득으로 부과가 됩니다. 물론 근로소득으로 부과되는 자체가 급여로 회사의 비용 처리는 되지만 직원 입장에서 소득으로 매겨져서 소득세 내는 게 싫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 연 70만 원 한도 내에서 뭐 가입해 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법인의 경우에는 똑같이 직원들 보험료도 비용 처리가 되지만 대표인 경우에는 대표이사의 보험료가 비용 처리가 100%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경영인 정기보험이라고 해서 대표자들 또는 임원들, 등기부 등본상 임원 또는 주주들, 실질적인 지배력이 있는 주주들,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경영인 정기보험을 활용해서 100% 비용 처리도 하시고 보장도 받으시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도 100% 비용 처리가 되니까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1월에 내는 등록면허세, 7월에 주민세 재산분, 8월에 주민세, 이런 것들은 다 세금과 공과로 비용 처리가 됩니다. 뭐 국가에 내는 거니까 딱히 어떤 증빙 자체는 없고요. 이거는 영수증 고지받은 내역과 이체한 내역 자체로 비용 처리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 주의할 거 말씀드리면 소득세나 법인세, 부가세, 인건비 관련된 원천세, 이런 세금 자체를 비용 처리 안 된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가끔씩 이런 것도 비용 처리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대표나 직원들이 출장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숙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교통비만 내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것들도 다 여비교통비로 비용 처리가 됩니다. 여기서 법인 카드를 가져가거나 개인사업자 대표님 카드를 가져가면 당연히 그걸로 비용 처리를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직원 본인의 카드를 들고 갔다, 이런 것도 비용 처리가 됩니다. 법인의 카드나 대표님 카드를 못 가지고 간 경우 직원들의 4대 보험 내는 정규직 직원의 카드는 비용 처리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부가세 공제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택시비 이런 거는 부가세 자체를 공제를 못 받는 항목이기 때문에 그냥 비용 처리만 되는 거고요. 직원 개인 카드를 썼기 때문에 공제가 안 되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유일하게 직원 카드가 비용 처리하는데 제약이 있는 거는 법인의 접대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00원 초과하는 개인 사업자 말고 법인의 접대비의 경우에는 법인 카드로만 쓰셔야지만 비용 처리가 됩니다. 이 부분이 3만 원 초과로 바뀐 것 같은데요. 요거는 개정세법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원 교육을 위한 교육훈련비 이런 것도 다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근데 교육훈련 기간이 국가 기간이다 이러면 적격증빙을 받을 수가 없을 거예요. 이럴 때는 영수증을 받으시고 계좌이체를 하시면 됩니다. 사기간인 경우에는 상대방이 교육 허가를 받았으면 면세 사업자니까 계산서를 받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카드 결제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다 보면 큰 금액의 가구나 컴퓨터 이런 걸 구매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말한 큰 금액의 기준은 건당 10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당 100만 원 넘는 고정자산에 대해서는 지출한 해에 전체 비용 처리가 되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100만 원 넘기 때문에 고정자산으로 등록해서 내용 연수에 따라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고정자산을 많이 구입하는 사업자 대표님이 왜 올해는 비용이 이거밖에 안 들어갔느냐 이렇게 묻는 경우가 많은데요. 100만 원 넘는 금액의 경우에는 고정자산으로 등록되기 때문에 내용 연수에 따라 나눠서 비용 처리가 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물론 그 중에서 컴퓨터나 관련 부품들에 대해서는 100만 원 넘더라도 일시에 비용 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대략 제가 다 설명드린다고 드렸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전문가들과 상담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비용 쓰기 전에 먼저 적격증빙이 뭔지 물어보시고 비용 처리 가능 여부를 물어보시고 하시는 게 절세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득이하게 적격증빙을 못 갖추는 경우에는 일단 모든 걸 계좌이체로 증명을 남기셔야 됩니다. 계좌이체 자체도 없는데 나 돈 비용으로 처리해달라, 나 썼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없습니다. 일단 계좌이체로 흔적을 만드시고 그걸 가지고 가산세를 내더라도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따져보는 게 좋습니다.